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다음 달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임을 강력하게 예고하면서 증시와 비트코인은 낙폭을 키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다음 달 기준금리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인상되는 것인데요. 뿐만 아니라 유월과 칠월 달에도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면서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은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증시와 비트코인의 하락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물론 금리 인상 이후 인플레이션이 잡히면서 달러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게 된다면 달러의 강세, 비트코인의 약세를 예측해 볼 수 있겠지만 물가 상승률이 서서히 줄어들더라도 연준의 목표치보단 여전히 높은 수준의 인플레가 유지될 확률이 높고, 이렇게 된다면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지면서 하반기로 갈수록 달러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낮아질 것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달러의 가치가 비트코인 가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뉴욕 삼 대 지수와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 이유부터 보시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월 연준 의장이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이라고 강력하게 언급한 것이 증시와 비트코인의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금리와 달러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빅스텝에 대한 우려가 가격에 선반영되면서 이미 매를 먼저 맞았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결정되는 오월 오일 당일엔 증시와 비트코인이 하락하기보단 상승하거나 큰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중장기 추세를 전환시키는 터닝포인트가 될 확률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선반영되면서 단기 가격 하락을 이끈 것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단기적으로 봤을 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박스권 안에서 높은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수 있겠지만 올해 하반기나 그 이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여전히 상승 여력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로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래 투자자들이 투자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 것도 있겠지만 달러 인덱스를 봤을 때 올해 하반기부터 달러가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인데요. 물론 아직까지 단기적으로 봤을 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상 효과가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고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있다는 점에서 오월 혹은 유월까지는 달러가 강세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전쟁 이슈가 사라지게 된다면 안전자산 선호에 대한 선반영 효과가 사라지면서 달러가 약세 전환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천사 년과 이천십오 년 때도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엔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로 달러가 강세를 보이다가 막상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니까 선반영 효과가 사라지면서 달러가 약세로 전환되었었죠. 자, 그리고 지금 달러 인덱스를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저항라인 부근으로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강세가 지속되더라도 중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땐 달러에 대한 강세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지금까지 달러 인덱스가 저항선 부근에서 약세로 전환되었을 때마다 이 비트코인은 강세로 이어졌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고래 투자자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달러 인덱스의 추세를 봤을 때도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세가 하반기부터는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어쩌면 이 고래 투자자들이 최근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리고 있는 이유도 달러 약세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이 달러 인덱스가 저항라인 부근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이 기간 동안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은 박스권 변동성 장세 혹은 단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겠지만 그 장세가 오랜 기간 이어지진 않을 것이고, 달러가 약세 전환 이후 달러 인덱스가 구십에서 구십이 정도 수준으로 내려올 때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투자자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단기 변동성에만 주의하시면서 중장기 관점으로 바라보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투자를 하실 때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고 on-chain 데이터로 본 고래 투자자의 투자 비율을 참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달러 인덱스를 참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장기 투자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단기 하락의 투자 비중을 늘리거나 홀딩 포지션 유지해야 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지표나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들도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다시 한번 복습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